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매일 분석을 해드렸듯이 이 오만 이천오백 원 유지를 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죠. 뭐 여기를 이탈을 하더라도 매물대 따라서 상승세는 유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올라가더라도 우선은 이 저항대들로 인해서 윗꼬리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오만 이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횡보를 하는 것이 더 나중 상승을 위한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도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 오주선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이 나왔을 때는 오만 원 여기를 지켜주는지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이 대시세 상승이 이어지고 있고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이탈을 하지 않는 이상 삼만 원 내려가는 것보다 육만 원, 칠만 원 내려 올라가는 게 더 빨라 보이죠. 연봉상 흐름도 장대 양봉의 중심선도 아직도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 상승 추세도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매매 동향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이 매수세, 기관이 매도세입니다. 우선 이번 주 흐름 같은 경우에는 오만 이천오백 원 여기를 살짝 이탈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탈하더라도 오만 원 지켜주면서 반등이 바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분석 영상 내용에 보시면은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카페로 이동을 합니다. 최근에 단타방의 급등 결과를 이런 식으로 올려놨습니다. 최근에 팔월달 그리고 구월달 급등 결과 그리고 상한가 결과 이렇게 올려놨고요. 구월달도 지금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먹기 위한 단타가 아닙니다. 오늘 매수해서 오늘 상한가를 노리는 단타방. 상한가가 나온 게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언제 추천을 했느냐, 등락률 몇 프로에 추천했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이 점 육 퍼센트의 당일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 일 점 팔 퍼센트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 자, 그 급등 결과를 보시면 십 몇 퍼센트, 이십 몇 퍼센트 그런 고점에서 추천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영 점 육 퍼센트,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심지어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추천해서 급등하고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부근에 추천해서 이십오 퍼센트 급등. 그러면 하루 동안 등락률이 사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소림사는 항상 바닥이 시작점에서 추천하는 거를 좋아합니다. 네, 결과는 계속 업데이트를 할 겁니다. 스크롤 더 내려보시면 텔레그램 대장주 단타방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영상으로 이렇게 확인이 쉽게 올려놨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가시면 단타방 회원분들이 단타 수익률, 여러분들 이게 단타 수익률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단타 수익률이라는 거. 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단타 수익률, 그리고 우리 회원분이 누적 수익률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소림사와 함께 단타 하실 분들은 주식소림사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가입 등급에 단타방 열혈강호 가입을 하시고 여기로 이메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